또 이런 궁둥이 한번 쳐줘야지. 나는 상토끼. 나는 상토끼. 오늘은 9월 31일이네. 오늘.
9월은 31일이 없는데?
<laughs> 9월 30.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9월 마지막 날이네.
아, 이제 유튜브 각이네, 이거.
아주 9월의 마지막 날.
아주 <laughs> 맞는 말이긴 한데.
9월의 마지막 날에 가을 나들이를 가니까 되게 또 좋네.
새삼스럽네. 아니, 새삼스럽네가 아니라. <laughs> 모르니까.
지금 저희는 그 친구 두 명, 동생 두 명이랑 같이 오늘 나들이를 가기로 해서 지금 킴볼역이라고 지하철역으로 지금 태우러 가고 있어요.
동양 사람들이지?
<laughs> 네, 동양 사람들이에요. 옆에 또 코알라 씨가 아주 멋지게 운전을 오늘 해주고 있어요.
아, 이거 너무 웃겨.
친구들이 기다리는 중에 가을 느낌 물씬. 가을하면 또 바이브의 가을 타나 봐야죠.
맞죠?
저희 도착을 했는데 엄청나요. 이렇게 말도 있고 생각한 거보다 와와와와와와 야, 짱 큰데? 야, 저거 탈 수 있으면 진짜 재밌겠다. 우와. 여기가 Fall Festival. 오, 근데 진짜 뭐 많다. 이 여러 호박들이 말을 탈 수 있는데 <laughs> 말이 진짜 커요, 이게. 이렇게 지금 얼마나 큰지 안 보이는데. Hi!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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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대박이다. 어린이 대공원 같이 이렇게 뭐가 되게 많은 애기들이 참 좋아할 것 같은. 귀엽다. 미국의 약간 인생 네컷 같은. 그러나 증명사진처럼 나온.
여기가 약간 카페테리아 같은 거. 메뉴가 꽤 많네. 너네 뭐 먹어볼래 하나씩? 여기가 지금 뭐 먹을 게 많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이 funnel cake라고 가을에 유명한 메뉴인 것 같아요. 그래도 카페테리아도 있긴 한데 그래도 또 푸드트럭이 그거기 때문에
감성이니까?
감성이니까 funnel cake 8불이네요. 9불이네. Thank you.
이거 처음 먹어보죠?
네. 사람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있다가 뒤에 처음인데 그래도 가을 메뉴라 먹어보고 싶었어요.
에?
감성이 있네.
맞아. 이런 데 오면 이런 거 먹어줘야 돼.
아, 이걸로 살 수 있었네.
아.
티켓이 4장이나 남았는데. Thank you. 오, 우와.
오.
맛있겠는데.
대박.
약간 밀가루 찹쌀 도너츠 같은 거에 튀겨서 설탕 sugar powder 확 뿌린.
응. 응.
Good.
진짜 그랬어.
맛있게 먹자고.
자기 동료한테 얘가 칠리 소스를 치킨 텐더에 찍어 먹는데 대놓고 why? 이러고
우리 오늘 여러모로 여기에 관심 집중이 되고 있어.
드세요.
우리 진짜 여기서 Asian 못 받아, 그치?
어, 그런가?
우리 only. 근데 약간 우리 다들 예쁘게 보는 것 같아. 우리 예뻐가지고.
진짜 내 비꼬여야 되는 거지. 제가 맨날 말했거든요.
자존감이 진짜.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먹자, 먹자. 먹겠습니다.
저녁을 먹으러 소속촌에 왔고 독한 사람들이랑 돼지국밥을 이렇게 시켰고 감자탕도 시켰고 얘는 얼큰 돼지국밥.
디널? 디덜? 디덜 팜?
뒤집어.
바이덜 팜? Anyway, good.
Good.